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육 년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하얀 눈이 소복이 내려앉은 겨울 성당처럼 여러분의 마음에도 주님의 평화가 고요히 깃들기를 바랍니다. 지난 희년의 은총을 뒤로하고 이제 일상의 희망을 향해 첫걸음을 내디디는 오늘 아름다운 겨울 성당의 풍경과 함께 주님께 바치는 새해 첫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어둠이 깊을수록 더욱 빛나는 명동성당의 불빛처럼 이천이십육 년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작은 등불로 저를 써 주소서. 한국의 곡선과 서양의 믿음이 조화를 이룬 이 성당처럼 제 삶도 이웃과 조화를 이루며 당신의 사랑을 드러내게 하소서. 수백 년 비바람을 견딘 고목처럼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는 뿌리 깊은 믿음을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 허락하소서. 성모님, 차가운 눈 속에서도 온화한 당신의 미소를 닮아 냉랭한 세상 속에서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 사람이 되게 빌어주소서. 아무도 밟지 않은 새해라는 눈길 위에 주님을 향한 설렘과 순종의 발자국만을 남기게 하소서. 제 영혼의 창을 맑게 닦아주시오. 당신 은총의 빛이 제 안을 통과해 세상에 아름다운 색으로 비치게 하소서. 칠흑 같은 밤에도 길을 잃지 않도록 제 삶의 가장 높은 곳에 십자가를 세우고 당신만을 바라보나이다. 매일 쌓이는 눈을 치우듯 제 마음속에 쌓이는 미움과 욕심을 기도로 깨끗이 쓸어내는 부지런함을 주소서. 주님, 제 작은 기도가 누군가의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는 따스한 불씨가 되게 하소서. 새해의 시작을 알리는 종소리처럼 제 목소리가 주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복음의 도구가 되게 하소서. 미완성의 대성당이 주님 안에서 완성되어 가듯 저의 부족한 삶도 당신의 손길로 조금씩 완성해 주소서.
하늘을 찌를 듯한 저 첨탑처럼 제 영혼이 오직 하늘의 것만을 갈망하며 높이 오르게 하소서. 주님, 당신을 믿는 기쁨이 저 화려한 색채처럼 제 삶에 넘쳐나 우울한 이들에게 즐거움을 나누게 하소서. 세상이 소란할 때 도망쳐 안길 수 있는 당신이라는 숲, 그 고요한 피난처에 늘 머물게 하소서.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빵이시여, 이 겨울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시어 저희 영혼의 양식이 되어 주소서. 베드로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신 주님, 교황님과 우리 교회가 세상의 풍파 속에서도 굳건하게 하소서. 묵은 해의 죄를 고백하고 새해를 맞이하오니 주님의 자비로 저를 깨끗이 씻어 새 사람이 되게 하소서. 가장 낮은 구유를 택하신 겸손의 왕이시여, 이천이십육 년에는 제가 더 낮아져서 이웃을 섬기는 종이 되게 하소서. 묵주알 하나하나에 담긴 성모님의 기도를 본받아 매일의 삶을 기도로 엮어가는 한 해가 되게 하소서. 천사들의 찬미가 끊이지 않는 하늘처럼 제 입술에서도 불평 대신 감사의 찬미가 끊이지 않게 하소서. 어둠을 뚫고 솟아오르는 태양처럼 이천이십육 년 저희 가정에 주님의 희망이 힘차게 솟아오르게 하소서. 말씀이 사람이 되신 주님, 올 한 해 성경 말씀을 통해 제 삶에 거룩한 변화의 싹을 틔워 주소서. 거센 눈보라 속에서도 평화를 나르는 비둘기처럼 시련 속에서도 당신의 평화를 잃지 않게 하소서. 너희가 내 형제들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라 하신 주님, 나눔으로 당신을 만나는 한 해 되게 하소서.
차가운 세상 인심 속에서도 제 가슴 속 신앙의 불꽃만큼은 결코 꺼지지 않고 타오르게 하소서. 성가정을 보호하신 주님, 이천이십육 년 저희 가정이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며 당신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이 되게 하소서. 눈 속에도 피어나는 동백꽃처럼 신앙 선조들의 붉은 순교 정신을 본받아 일상의 어려움을 인내하게 하소서. 언젠가 다다를 본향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하늘 시민답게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게 하소서. 낡은 성경책에 담긴 어머니의 기도처럼 저 또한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부모가 되게 하소서. 주님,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미지의 길을 당신께 봉헌합니다. 앞서 가신 당신의 발자국만 따라 걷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보신 겨울 성당의 풍경과 기도글들이 여러분의 새해 첫걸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때로는 춥고 매서운 겨울바람 같은 시련이 오더라도 그 끝에는 반드시 따뜻한 봄을 예비해 두신 주님의 섭리를 믿으며 나아가시길 기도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를 드렸다면 더 많은 분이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모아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큰 복음이 됩니다. 주님의 은총이 올 한 해 여러분 가정에 가득하시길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